안녕하세요. 소소한 행복입니다. 오늘은 즐거운 영역 중에서 5번에 해당하는 창조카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5번 창조카드는 즐거움 영역 4장의 카드 중에서 첫 번째로 나오는 카드입니다. 즐거움은 새로운 것에 대한 호기심에서 비롯됩니다. 따라서 창조는 즐거움의 관문입니다. 창조카드 이미지를 보면 어떤 소년이 돋보기를 갖고 나비를 관찰하고 있습니다. 소년은 때가 묻지 않은 순수함과 발랄함, 그리고 갇혀있지 않은 말랑말랑한 사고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고정관념 없이 있는 그대로 사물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창조는 바로 그러한 마음가짐에서 생겨납니다. 돋보기는 자세히 관찰함으로써 새로운 사실에 대한 발견 또는 몰입을 상징합니다. 소년이 관찰하고 있는 대상인 나비는 애벌레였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애벌레에서 탈피하여 나비가 되는 것은 꿈과 행복을 이루는 일과 같습니다. 따라서 나비는 꿈과 행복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창조카드 이미지를 보면 벽 너머에 소년을 볼 수 있을 뿐입니다. 벽이 가리고 있는 것을 보듯이 여기서 벽은 고정된 생각과 마음의 벽을 상징합니다. 창조는 고정된 생각과 마음의 벽을 허물어야 생길 수 있습니다. 누구도 관심을 기울이지 않더라도 관찰을 통해 새로움을 발견한다면 마음에 새로운 창조가 새겨지고 있는 것입니다. 해가 없으면 돋보기를 사용할 수 없듯이 창조를 위해서는 동기를 부여할 수 있는 사건 또는 계기가 마련되어야 합니다. 그러한 동기는 세상을 보다 진지하게 바라볼 때 생기는 것입니다. 세상에 관심을 가지고 즐겁게 바라보면 그동안 보이지 않았던 새로운 면이 보이게 될 것입니다. 창조는 세상에 없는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것도 있겠지만 기존에 이미 존재하고 있던 것이 드러나는 것 또한 창조입니다.
전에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되는 것도 내 자신이 새롭게 창조되는 것이고 어두웠던 마음이 밝아지는 것도 창조입니다. 세상에 태어나 스스로 새롭게 발견해 나가는 모든 일들이 바로 창조와 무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남과 나를 모두 이롭게 하는 창조는 이렇게 행복한 세상을 만듭니다.